저는 자가지방 이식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하나는 지방의 생착의 문제예요. 생착이 안 되면 지방 이식은 효과가 없고, 생착이 잘 되면 시간이 지나서 그 지방이 처짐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걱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술 과정, 수술 과정에서의 기구에 관한 문제인데요. 대부분 지방 이식은 캐뉼라라는 금속관을 이용해서 주사해요. 근데 그 금속관이 사실은 일회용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일회용이 아니라 소독해서 쓰거든요. 근데 소독할 때 제가 조금 마음에 걸리는 점은 그 캐뉼라가 좀 길거든요. 근데 캐뉼라 안에 지난번 지방 이식의 찌꺼기가 분자적인 측면에서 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소독해서 큰 문제는 없겠지만 제가 우려하는 것은 그 남아있는 그 찌꺼기가 다음 지방이 지나가면서 밀어내게 되면 그 찌꺼기가 다른 전번 환자를 수술했던 지방의 찌꺼기가 소독 후에 다음번 지방이식 환자한테 들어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자가지방이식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